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분짜리 유튜브 사찌아튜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4분에 컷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할 텐데 코인 부동산 자금이 뭐 증시로 몰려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 요즘에 많이들 들려오더라고요. 이게 과연 가당키가 한 말인지, 가능성이 있다면 과연 어느 쪽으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해봐야 될지 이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봤고요. 특히나 코스피보다는 땡땡땡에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땡땡땡 역으로 한번 끌어보겠습니다. 잠시 뒤에 말씀드릴 테니까 짧아요. 길지 않으니까 함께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코인 부동산 자금 진짜 증시로 올까? 코인 약세장이에요. 최근에 하락장, 약세장, 그리고 휘청거리는 장세 펼쳐지고 있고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강보합권 그리고 강세장이 아직은 가고 있는데 세금 떼고 나면 뭐 남는 게 없다 이런 얘기들이 있다 보니까 돈 갈 곳은 역시나 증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 분석이 맞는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증시가 오히려 싸 보이게 하는 요인들이 있어요. 3300이지만 증시가 그 중에서 제일 저평가인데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가상화폐가 최근에 급등을 했잖아요. 올 1월부터 해가지고 뭐 꾸준하게 급등을 뭐 작년부터 했지만 급등을 해왔고요. 최근에 조정 장세를 펼쳤는데 1월 2일에 비트코인이 시작했던 그 저점을 깨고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 올 초에 뭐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이 급등하고 여러 가지 뭐 이더리움, 리플 다 급등을 하는, 도지코인도 급등하는 와중에 몇 번의 출렁거림은 있었는데 그때마다 증시로 올 것이다 얘기가 나왔지만 그때는 그렇게 뭐 증시로 많이 유입이 되진 않았고요. 오히려 증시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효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 그것과 지금이 얼마나 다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다시 증시로 이 자금이 올라오고 있다는 분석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부동산이 이제 정부의 규제가 강화가 되고 있고 집값이 너무 올라서 부담스러운 수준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게 대표적인 이유인데 조금만 볼게요. 근거부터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MA라고 하죠. 하루만 맡겨놔도 이자가 붙는 6월에 일평균 잔고가 67조 9,663억 원입니다. 1월에 63조 원대거든요. 한 지금 4조 원 정도가 늘어난 거예요. 한마디로 CMA 계좌는 어쨌든 간에 내가 투자 목적으로 넣어놨다가 하루라도 맡겨놓는 동안에 돈을 벌었다가 언제든지 돈을 빼가지고 뭐 채권이나 펀드나 아니면은 직접 투자나 이쪽으로 옮길 수 있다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는 유동성 자금들이에요. 그리고 투자자 예탁금, 이거는 이제 우리가 증시 자금에다 넣어놓고 아직까지 사지 않은 예탁금인데 1월에 일평균 68조 9,528억 원에서 지금 3월에 63조 원대로 낮아졌다가 이달에 66조 원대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대기자금이 3월에 63조 원에서 지금은 66조 3조 원 정도가 올라갔다는 거죠. 신용거래 융자도 일평균 20조 원에서 6월에는 35조 원대까지 지금 늘어났다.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 게 한마디로 증시로 들어갈 만한 대기성 자금들이 지금은 지금 팩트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면 늘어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늘어났는지 하나씩 좀 살펴봐야 될 부분은 있어요. 요거를 이제 증권가에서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 최근에 가상화폐들이 요거 조금만 줄여야 되겠다. 요렇게 하면 네, 보이죠? 이렇게 하면은 보이고 보시면은 암호화폐 시장이 폭락을 거듭한 게 주된 배경이라고 증권업계는 분석합니다. 특히나 암호화폐 거래소가 잇따라 암호화폐 상장 폐지가 됐는데 제가 1월부터 이제 쭉 암호화폐가 상승을 하다가 뭐 휘청휘청한 적이 몇 번이 있었는데 그때하고 지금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환경 자체의 투심이 조금 많이 위축된 건 맞는 것 같아요. 암호화폐 상장 폐지 결정을 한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뭐 업비트도 그렇고 빗썸도 그렇고 24종, 4종의 코인을 상장 폐지하겠다. 이것 때문에 뭐 출렁출렁거리고 지금 투자자들 난리 난 부분도 있고요. 어떤 기준으로 한 것이냐 이런 뭐 볼멘 소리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설명해 드리지 않을게요. 너무 옆으로 빠지는 거고 설명할 게 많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음에 한번 중점적으로 저희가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과거에 코인이 이렇게 우상향을 하다 한번 휘청하는 것과는 지금은 좀 시장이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걸 가지고 온 거예요. 지금은 시장 자체의 투심이 확연히 위축된 건 맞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조정을 받고 있고 중국에서 강하게 지금 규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엘살바도르는 뭐 지금 파라과이도 그렇고 파라과이는 두 번째로 법정화폐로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엘살바도르는 법정화폐로 만들었고 하지만 여러 가지는 연금이나 이런 건 아직까지 달러로 한대요. 한마디로 뭐냐면은 달러하고 혼용을 하겠다는 얘기죠, 엘살바도르는. 그리고 워낙에 GDP 규모가 낮기 때문에 엄청난 호재로 받아들여지진 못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호재하고 악재가 있는 비트코인, 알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지만 지금 상황은 연초하고 대비했을 때는 확연히 투심이 나빠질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탈 자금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코인 시장이고 부동산은 전월세하고 매매가격 상승 흐름은 여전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 일각에선 이게 무슨 상승이냐 그러겠지만 거래량 줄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시죠? 네, 규제가 너무 심한 거예요. 살 수 있는 사람, 팔 수 있는 사람이 제한적인 상황 와중에서 오른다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를 것이라는 기대는 여전해요. 하반기에 뭐 수요가 지금 공급을 앞지르고 있고 전세 시장도 지금 휘청거리고 있어서 전세값이 매매값을 밀어올리고 있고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6억 이하의 주택들이 지금 씨가 말랐죠. 오롯이 근데 투자만을 원하는 측면에서 본다면 세금 부담이 너무 커요, 지금.
거의 뭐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나면 절반 정도를 지금 속된 말로 절반가량은 세금으로 뱉어내야 되기 때문에 전방위적인 규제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리고 금융권 대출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누는 게 DSR, 요번 정부에서 새로 생긴 거죠. 이게 내달 1일부터 강화돼요. 신규 주택 구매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 오르긴 하는데 약간 그림의 떡, 혹은 오르는데 팔으면 너무나도 이게 피해가 크기 때문에 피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이 부분은 조금 정정을 할게요. 팔았을 때 지금 세금으로 나가는 금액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해득실 관계에서 이해타산이 맞지 않기 때문에 부동산 쪽은 갖고 있는 사람들도 지금 수익 실현을 안 하려는 모습들, 그리고 팔지 못하는 부분, 새로 진입하기가 어렵다라는 부분인 거죠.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3월 말에 4억 7천만 원 정도에서 3천만 원이 3개월 만에 올랐어요. 서울 중위 가격은 뭐 거의 10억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평택 지역의 모 아파트가 지금 갭 투자가 늘어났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매매 가격 1억 원 아파트, 한마디로 공시지가의 규제를 받지 않는 아파트들이나 갭 1억 원 이하의 아파트들이 상승이 오히려 나오고 있는데, 여기도 차푸 떼고 나면은 수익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일단 수익 내고 보자라는 세력들이 들어가 있는 거래요. 그러다 보니까 코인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다. 부동산도 상승장이긴 한데 거래량도 많지 않고 내 걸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부분, 그리고 여러 가지 정부의 규제, 그리고 팔고 나면 남는 게 얼마 없다. 결론은 주식이다라는 기대 심리가 다시 힘을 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들이 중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개인 자산운용 자금 내 증시 비중이 높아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증권가 애널리스트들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동학개미운동, 즉 가계자산 머니무브에서 비롯된 바가 크고 증시 거래대금 증가세가 암호화폐가 출렁이다 보니까 자금이 옮겨올 상황이 크다라는 거예요. 증시 참여 확대되는 방향은 분명해 보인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는 누구든지 얘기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조심스럽게 개인적인 의견을 들어봅니다. 단기적으로 코인을 빠지는 시기하고 최근처럼 빠지는 시기하고는 좀 구별을 하자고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는데, 여기부터는 조금 전략을 잡아드릴게요. 코인 존버는 코인 존버하면 성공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무너지기 시작해요, 지금. 그쵸? 뭐 이제 3년 주기로 봤을 때는 지금 다 성공을 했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몇 달 사이에 있는 것 중에 가장 저점이고 생각보다 반등이 빠르게 안 나오다 보니까 코인 존버 성공, 그러니까 물을 타자, 증시에 돈을 빼갖고 오히려 들어가자, 이게 최근에 하락장에서의 대세적인 기조였는데 이 기조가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코인 시장 자체가 위축이 되고 있다 보니까 아, 일단 코인을 정리할까? 잠깐 쉬자. 그리고 부동산이나 증시로 가자. 그리고 자꾸 영원됐다는 코인들, 막 급락했던 코인들 나오니까 불안감이 더 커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차라리 한번 해볼까? 나 코인으로 그래도 이득이 줄어들긴 했지만 이득 봤는데 혹은 손실 봤으니까 단기적으로 요거를 메꿔야 되는데 주식밖에 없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량주 투자를 먼저 할 것 같아요. 들어오면. 일단은 간을 봐야 되니까. 그리고 내가 과거 해봤어도 삼성전자 요즘에 싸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아니면 SK하이닉스나 이런 반도체 위주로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단기적으로 봤을 땐 그래서 코스피 대형주가 좋다고 보이는데 성향상 이들의 움직임으로 보면은 이게 변동폭이 적은 종목들, 우량주 하면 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렇게 재밌진 않아요. 떨어질 때도 그렇게 뭐 크게 걱정 안 될 정도로 떨어지고 올라가도 재밌다 뭐 이런 건 아니에요. 올라갔네? 기분 좋다. 이 정도? 근데 이분들이 지금 그동안에 올라간 거 뭐 1시간에 10%, 20%, 막 하루 만에 30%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거 가는 게 뭐 있어요? 중소형주나 더 들어가면은 뭐 테마주들이죠. 이쪽으로 들어갈 자금이 유입될 확률이 높아 보인다라는 부분이 저는 최근에 이 시장에서 보이는 부분이에요. 부동산 자금은 그러면 어떻게 이동할까? 근데 크게 안 움직일 것 같아요. 저는 부동산 자금이 머니 무브가 생긴다는 건 크게 안 생길 것 같은 게, 부동산 하시던 분들은 부동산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굉장히 크고, 부동산은 내가 깔고 앉아 있으면 또 괜찮아. 몇 년 지나면 다시 올라가. 그리고 뭐 부동산 불패잖아. 이 생각이 굉장히 강하고 시장에선 이런 믿음을 여러 번 줬습니다. 부동산은 어차피 오른다는 개념. 그래서 당장 부동산 쪽 자금이 정리하고 이쪽으로 들어온다. 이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투자자 성향도 둘 간에 너무 달라요. 그래서 부동산 자금 빼가지고 뭐 지금 코인 자금이 증시로 들어오는 것처럼 부동산 자금이 단기적으로 들어온다. 이 부분은 단기성 자금을 볼 때는 저는 들어오긴 하겠지만 막 대량으로 들어와서 증시에 활황을 일으킨다 이럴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각각 시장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은 게, 코인은 365일 24시간이에요. 입출금 언제나 가능하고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고 손익 실현을 바로 할 수 있어요. 주식은 워라밸이 좋습니다. 쉬는 날이 확실해요. 9시부터 3시 반. 뭐 시간 외까지 하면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4시부터 6시까지도 가능하지만 출금 3거래일 이후에 파는 건 언제든지 가능해요. 손익 실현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불안하면 팔 수 있고 지금 이익 났으면 팔아갖고 기분 좋게 뭐 소고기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부동산은 물건을 내놓는 건 언제든지 가능한데 사는 것도 가능한데 파는 게 내 마음대로 안 될 수가 있어요. 손익 실현의 즉시성, 그러니까 즉시 환급성이 매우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장 자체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 자금이 유동적으로 계속 순환매가 된다라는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 가상화폐 시장 위축에 따라서 증시로 자금 이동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머니 무브가 이 부분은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클릭 한 번으로 약간 사이버머니처럼 주식도 사이버머니처럼 움직이잖아요. 근데 초기에는 코스피 우량주 위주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일부 자금은 테마성이나 아니면 코스닥 쪽으로 움직여서 오히려 코스닥이 지금 오늘도 잘 가잖아요. 코스닥이 훨씬 더 코스피보다 탄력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코스닥에 오히려 반도체 장비 업종이나 아니면은 지금 덜 올라 있는 바이오나 아니면 이쪽이 낫지 않을까. 그거 지금 당장 사라는 게 아니에요. 예, 그쪽으로 자금이 이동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서 지금 주판을 두들겨 보는 게 어떨까. 투자를 할 때도 그 부분을 잡아보는 게 어떨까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고, 자금 쏠림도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으로 개인 자금 훨씬 많이 갈 것 같아요. 부동산 자금의 이동보다는 코인 자금의 이동이 코스피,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으로 이동하는 게 빠르겠다라는 가정을 해보면서 그 부분에 한번 보셔라. 만약에 본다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아니면은 수급이 개선이 될 만한, 아니면 뭐 실적 개선, 반도체 소재 업종으로 저는 딱 좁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적어놓지는 않았는데 그냥 반도체 소재 업종 정도로 보시거나 아니면은 여행, 그리고 카지노, 항공 이런 경기 민감주 위주로 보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이번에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들 한번 조정이 나왔을 때 한번 보셔라 라는 부분을 미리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부동산 자금이 주식으로 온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개인적인 분석을 한번 해봤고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낫고 코스닥 중에서는 이 부분이 나을 것이다 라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오늘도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내일도 같은 시간에 오후 2시에 라이브를 그리고 더 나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